잘못 꽂았나 보다. 잘못 꽂았어. 이렇게 된 거야. 어우, 뭐야. 자. 펜 하나만 줄래? 이거. 이렇게 닦어. 자, 1번 보세요. 자, 1번에다가 요걸 쓰세요. 오늘 작도를 할 건데.
자, 보세요. 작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너희 페이지 몇 페이지야? 31페이지 그거. 여기 펴야 돼. 빨리 푸세요, 이제. 자, 거기 1번에다가 적어. 작도라는 거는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가지고 각도나 길이를 그리는 것을 우리가 작도라고 얘기를 해요. 알겠죠? 뭐라고? 눈금 없는 자와 뭐? 컴퍼스만을 가지고 적어 빨리. 1번에다가 적으라고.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가지고 각도나 길이를 그리는 거, 길이를 그리는 거를 우리가 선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는 거를 우리가 작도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이걸 길이라고 하지 뭐 선분이라고 하자. 미안해요. 선분을 그리는 거, 각도나 선분을 그리는 거. 이거를 우리가 작도라고 얘기를 해. 알겠죠? 다 적었죠? 여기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에 저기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떠한 선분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선분을 갖다가 똑같은 길이를 여기다 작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컴퍼스를 가지고 여기 여기를 재, 이렇게. 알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기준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컴퍼스 이렇게 그어요. 어? 그러면 여기 뭐 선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잖아. 그러면 여기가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길이가 이렇게 작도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자에 눈금이 없기 때문에 눈금을 이렇게 재서 하는 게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눈금 없는 자는 길이를 잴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를 잴 때는 컴퍼스를 가지고 이용해서 재야 돼.
이해 가죠? 이해 가죠? 그래서 컴퍼스로 이렇게, 여기 재, 이렇게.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다 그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한 다음에 여기다 또 이렇게 연결을 하면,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니? 같은 각도, 각도를 두 배 하는 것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거 한번 봐봐. 자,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예를 들어서 여기에 각도가 이렇게 있어. 그죠? 있어요. 그럼 요거를 두 배 하는 거를 이렇게 그리고 싶다. 그죠? 두 배 하는 걸 그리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 봐봐. 잘 봐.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컴퍼스를 가지고 여기 이렇게 주고, 이렇게 그려. 컴퍼스를 가지고 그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를 재. 컴퍼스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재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재. 그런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또 이렇게 그어. 이렇게 그어. 그런 다음에 자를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그럼 요거랑 요거하고 같은 각도를 작도할 수 있겠죠. 잘 들어, 잘 들어, 봐야 돼. 알겠죠? 알겠죠? 근데 이게 단점이 뭐야? 정확하게 각도가 30도, 정확하게 각도가 15도, 이런 거는 못 그리죠. 두 배가 되는 걸 그린다든가, 뭐 세 배 되는 걸 그릴 수 있는데, 뭐 30도를 해라. 그건 못해. 왜냐면 각도기가 없잖아. 뭔 말인지 알겠죠? 그거예요. 자, 1번 한번 볼게요. 1번 봐봐. 자, 쌤 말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 봐봐. 1번. 문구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한다. 맞아, 틀려? 맞죠? 그거 봐봐, 빨리 보기 보세요. 2번 봐봐. 선분을 연장할 때는 문구 없는 자를 사용한다. 선분을 연장할 때, 선분을 이렇게 이렇게 연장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문구 없는 자를 사용한다. 맞아, 틀려? 맞죠? 선분을 이렇게 연장할 때 문구 없는 자를 이렇게 연장하면 되잖아. 맞아?
네.
두 점을 잇는 선분을 그릴 때에는 컴퍼스를 이용한다. 자, 두 점을 잇는 선분을 그릴 때는, 두 점을 잇는 선분을 그릴 때 컴퍼스를 이용해? 선분 그릴 때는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어야죠.
네.
컴퍼스를 어떻게 이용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야? 3번이죠, 우선. 3번이고. 자, 원을 그릴 때는 컴퍼스를 사용한다. 맞죠? 5번. 주어진 선분의 길이를 옮길 때는 컴퍼스를 사용한다. 맞잖아. 주어진 이 선분의 길이를 옮길 때는 컴퍼스 사용했잖아, 지금. 이해 가죠? 이해 가죠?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네.
할 수 있죠?
네.
이따가 이거 한번 해봐. 자, 넘어갑시다. 여기세요.
자, 4, 5번도 한번 이제 해보자. 5번 한번 맞춰보세요. 5번. 자, 풀어봐, 5번. 자, 쌤이 딱 1분 줄 테니까 빨리 풀어봐, 지금 5번. 다 한번 읽고 답을 한번 내보세요. 다 풀었니?
네.
5번 몇 번이야? 4번 아니죠? 제가 아까 얘기했죠? 여기 보세요. 컴퍼스 1번 봐봐. 컴퍼스는 선분의 길이를 옮길 때 사용한다. 맞아, 틀려? 맞잖아. 아까 선분의 길이를 이쪽으로 옮길 때 사용했잖아. 그죠? 두 번째, 문구 없는 자는 선분을 연장할 때 사용한다. 맞아, 틀려? 맞죠? 크기가 두 배인 각을 작도할 수 있다. 맞아, 틀려? 맞잖아. 아까 크기가 두 배인 각을 작도할 수 있었잖아. 이렇게. 맞죠? 자, 4번 봐봐. 모든 크기의 각을 작도할 수 있다. 이건 못하죠. 모든 크기의 각이라는 게 무슨 30도, 20도 이런 걸 정확하게 못한다고. 각도기가 없으면 그걸 못하는 거야. 그죠? 5번 보세요. 길이가 3배인 선분을 작도할 수 있다. 이거는 되죠? 봐봐. 길이가 3배인 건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컴퍼스 이렇게 재고, 그죠? 또 컴퍼스 이렇게 재고. 그래서 여기다 표시해. 그리고 또 여기서 컴퍼스로 재고, 그리고 또 표시해. 그럼 길이가 3배가 나오잖아. 되죠? 그러니까 3배로 하는 거 작도할 수 있어요. 이해 가죠? 민세 이해 가? 민세야, 조심해. 또 저거 또 불러. <laughs> 우리 민세, 이리 와, 여기. 9번 보세요. 근데 정우가 아닌데, 저, 나 민서가 열심히 막 우니까, 우리 저기도 울고 있어. 아우, <laughs> 지금 동해도 울고 있어. 아주. 아주 그냥, 쌤이 아주 너무 웃겨갖고 아주. 정우쌤이 이렇게 무서운 쌤은 아닌데, 너네 열심히 안 하니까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우쌤이라고 있어. 그게, 저기 뭐야, 쌤한테 배운 쌤 중에 하나인데, 정우쌤이라고 있어. 응. 자, 9번으로 갈게요. 9번 보세요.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9번에다가 이제 뭘 적냐면, 여기 봐봐. 여기 이제 너네가 이제 해야 돼, 이거를. 자, 뭘 할 거냐면, 같은 크기의 각도를 작도를 할 거야. 뭘 한다고? 같은 크기의 뭐를? 각을 작도할 거라고. 알겠죠?
네.
자, 연필을 가지고 그 밑에 9번 밑에다가 작도를 하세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봐. 제일 처음에, 자, 자, 여기 보세요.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봐봐. 여기다가, 이렇게, 저기, 막, 자를 가지고, 너네 자 있어? 아니요. 자 없으면, 뭐, 그냥 손해, 뭐, 아니, 자 없어도 돼. 자, 자 없는 사람은 그냥 하세요. 자를 가지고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어. 그 밑에다가 이렇게 그려. 이렇게 두 개를 그리세요. 여기 9번 밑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고 이렇게 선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각도 하나를 이렇게 그리세요. 대충 그려. 자 없는 사람은 대충 그리세요. 어떻게 하는지 순서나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니까. 알겠죠? 그랬죠? 이렇게? 됐죠? 그랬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컴파스가 이게 있다고 그냥 생각해. 알겠죠? 그래서 컴파스로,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어. 컴파스로. 자, 컴파스로 이렇게 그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그 크기를, 그 컴파스 그은 거 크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여기에다가, 여기다 점 하나를 잡고, 여기다가 요거 그대로 유지한 채 여기다 이렇게 그어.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그은 컴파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으세요. 알겠죠? 그으라고. 이 크기를 그대로 유지를 한 채 여기 이 점을 하나의 기준으로 이렇게 그으라고. 알겠죠? 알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봐. 그 다음에 컴파스가 이 손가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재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재세요. 이렇게. 알겠죠? 잰 다음에 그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어. 그러니까 요 크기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여기다가 이렇게 그어. 이해 가죠? 그 다음에 자를 가지고 이거를 연결을 하세요. 이렇게. 알겠죠? 알겠죠? 자, 그럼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를 이름을 붙여보자. 여기를 A라 그러고, 여기 O라 그러고, 여기 B라 그려볼게요. 알겠죠? 여기를 D라 그러고, 여기 C라 그러고, 여기 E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우리 잘 봐봐. 여기를 컴파스로 이렇게 재갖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민수도 다 했어? 어, 다 했습니다. 다 했어? 어.
여기를 이렇게 재갖고 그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그렸잖아.
네.
그죠? 그랬으니까 AB, OA하고 OB하고 CD하고 C는 같을까 다를까? 같겠죠? 왜냐면 컴퍼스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와서 이렇게 그렸잖아. 이해 가죠? 그래서 OA랑 OB랑 CD랑 C는 같아요. 이해 가죠?
네.
이해 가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아까 쟀잖아. 근데 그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다 그렸죠. 그러면 AB의 길이하고 D의 길이는 요 선분 길이 알아요. 이렇게 선분 길이. 선분의 길이는 같을까 다를까? 같겠죠. 왜 그대로 컴퍼스를 가지고 와서 그렸으니까. 이해 가니? 그래서 이 길이가 또 같아요. AB하고 CD의 길이가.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 각도하고 이 각도도 어떻게 된다? 같아지겠죠. 이해 가니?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된다. 자, 이 내용을 우리 9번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순서가 또 중요해. 원래 제일 처음에 뭐부터 했죠? 우리 이거 할 때, 작도할 때? 여기부터 먼저 그렸죠?
네.
이게 뭐야? 1번이에요. 이해 가죠? 그 다음에 이거 그렸죠?
네.
이게 뭐야? 2번이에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이거 쟀죠? 이게 몇 번이야? 3번이야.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다 쟀죠? 이게 4번이야. 그 다음에 이거 선 그었죠? 이게 5번이에요. 이해 갑니까? 이해 가니?
네.
1번, 요거 선, 2번, 요거 선, 그 다음에 3번, 4번, 그 다음에 5번. 이거 선 그은 거. 이게 선 그은 게 5번이야? 이해 가죠? 이 순서도 알아놔야 돼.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가죠? 자, 그러면 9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9번 문제 이제 한번 풀어봐, 지금. 자, 지금 1분 줄 테니까 빨리 풀어보세요. 다 이거 한 사람들은 9번 문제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